네.
민주당한테 오세훈 시장은 만만하지 않죠. 현직 시장인데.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근데 오세훈 시장 구시대 인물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제 서울시를 뭐 운영할 저는 자격이 없다 이래봐요. 뭐 서울시를 뭘 바꿨습니까?
어. 음.
오세훈의 서울시가 서울 시민들한테 저도 오세훈의 서울시가 뭐지? 저는 모르겠어요.
예.
한강, 한강.
한강버스인가?
네.
한강버스 완전히 실패한 거잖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오세훈이라는 사람이 명태균하고 연결됐다.
예. 음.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본인 스스로 아 저는 이제 정치를 그만하겠습니다.
음. 음.
그 당시에 뭐 우리 정치자금법 만들어낼 때 오세훈은 없어졌잖아요.
아.
그러면은 어, 또 이 오세훈 지금 명태균 사건 아직 수사 시작도 안 했는데 어?
네.
특검에서 이제 시작할 거 아닙니까? 그런 복, 그 복잡한 부분들을 오세훈 시장이 뛰어넘어간다.
음.
저는 오세훈 시장이 기회주의자고 오세훈 시장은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
예. 음.
요, 요 정도다.
예.
음.
그래서 서울시장 군에서 좀 빠지는 게 좋겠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어.
음.
그래서 뭐 민주당에서 자꾸 민주당에서 손만 대면 커진다니까요.
그런데도 만만치 않습니까? 민주당이?
그러니까 민주당이 오세훈을 손대니까 오세훈이 무슨 대단한 사람 같이 느껴지잖아요.
네. 마이더스의 손도 아니고.
그래서 민주당이 가만 놔둬라.
예.
오히려 오세훈보다는 뭐 명태균 얘기대로 그대로 하면은 뭐 오세훈 시장이 지지율 낮을 때 나경원이 높을 때 그냥 윤석열 어, 용산에서 바꿔치기 하면 비슷하게 됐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오세훈 시장이 양심이 있으면 아 이번엔 나경원 의원이 하시는 게 안 맞겠느냐. 내가 그 당시에 조금 잘못했다. 그렇게 자숙의 기간을 가지라는 거죠.
음.
명태균하고 그런 관계를 했다는 자체가 부끄럽잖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조원진 대표께서는 어, 명태균 씨의 관련 의혹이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본인이 뭐 유튜브 방송 나와서 뭐 네 번이나 뭐 찔찔 짜딱 하는데 아니면은 고소고발하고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야죠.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예.
음.
뭐 그래 하는 부분은 아니죠.
음.
저는 그 자체가 어 수도 서울의 시장은 대통령 다음으로 국민들로부터 관심을 갖는 자리잖아요.
음. 네.
예.
근데 명태균하고 오세훈, 그럼 오세훈의 이미지는 끝난 거잖아요.
음.
그래도 뭐 어 민주당이 못하니까 민주당 후보가 없으니까 내가 시장할 수 있겠다. 그래 생각하는 자, 자체가 기회주의죠.
예.
음.